스타사전 김지석 뇌블리 사랑하세요. 김지석은 연예계의 대표적인 엄친아다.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난 그는 어릴 때 영국으로 유학가 중고등학교를 다녔다. 옥스포드대 출신의 수학 천재인 형에 대한 열등감으로 연기를 시작했다는 사실이 널리 알려져 있다. 이런 내력 덕분인지 이천십오 년부터 예능 뇌섹시대 문제적 남자의 고정 게스트로 출연해 어려운 문제를 잘 풀어내 뇌블리 뇌섹남으로 불리고 있다. 각본 없이 주어진 상황에서 순발력과 재치있게 대응할 줄 알아 예능감이 뛰어나다는 평가다. 사석에서 그는 친근하고 솔직한 성격이다. 성장기에 가정적으로 힘든 경험을 겪지 않았다고 밝힌 그는 예의 바르고 유쾌하며 소탈한 매력을 과시한다. 그는 데뷔 초기부터 스타들의 신비주의와 반대로 가는 역발상 전략을 취했다. 스스로 포스가 별로 없다고 판단한 그는 저 남자는 왠지 가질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주도록 이미지를 가꿨다. 김지석은 일반인과 연예인의 경계를 둘 필요가 없다며 모두 사람의 범주에 속한다고 말한다. 그의 본명을 딴 팬클럽 보석상자 멤버들과도 격의 없이 어울리는 것으로 유명하다. 그는 로맨스 제일주의자다. 삶에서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고 믿고 세상 사람들도 사랑을 적극 표현하면 좋겠다는 뜻에서 팬들에게 사인을 할 때 사랑하세요란 말을 쓴다. 배우는 무조건 연애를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 감정이 연기에 그대로 녹아드니까요. 그의 진가는 이천십이 년 로맨스 코미디 티비엔 로맨스가 필요해 이천십이 신지훈 역과 엠비씨 이십 세기 소년소녀 공지원 역으로 발휘됐다. 신지훈 역은 여자에게 다정다감하고 섬세하며 장난스러움까지 갖춘 이상적인 남성상이다. 공지원은 변함없이 순수한 애정으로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하는 러브스토리를 보여줬다. 그가 두 작품으로 대중들의 스타로 뜨기까지는 오랜 세월이 걸렸다. 이천일 년 오인조 그룹 리오의 메일 래퍼로 데뷔한 그는 이천사 년 시트콤 아가씨와 아줌마 사이를 통해 연기자로 변신한 후 여러 드라마에서 조연을 맡았다. 그는 이천십육 년 드라마 또 오해영에서 예지원에게 끌려다니는 연애로 다시 히트했다. 그는 나이 먹으면서 연애가 귀찮아졌는데 끌려다니는 게 편했다고 회고했다. 이천십칠 년 엠비씨 역적 백성을 훔친 도적의 연산군 역은 그의 인생 캐릭터로 꼽힌다. 연산은 철저한 외로움 속에서 감정의 극단을 오가며 광기를 표출한다. 그는 연산을 통해 섬뜩하고 광기 어린 모습부터 믿는 이들에게 배신당하는 처연함, 귀를 물어뜯기는 굴욕까지 다양한 모습을 보여줬다. 연산과 실제 성격이 닮은 부분이 있냐는 질문에 그는 하루에도 몇 번씩 오락가락하는 성격은 비슷하다고 말했다. 하지만 연산처럼 모든 감정을 다 표현하지는 않는다고 했다. 이천십팔 년 드라마 톱스타 유백이에서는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며 원톱 주연의 가능성을 확인시켰다. 자아도취형 스타 유백이 유배지인 섬마을에서 시골여인 강순을 만나 성장해가는 과정을 매력적으로 소화했다. 유백이는 안하무인의 결정체예요. 야들야들한 속내를 감추기 위해 뾰족하게 날을 세우는 성게와 같은 그를 연기하면서 저도 모르게 대리 만족을 느꼈어요.
때로는 유백이처럼 살고 싶은 욕구를 잠시나마 채웠죠. 이천십구 년 화제작 동백꽃 필 무렵에서 그는 스타 야구선수 강종렬 역으로 시청자들에게 다가왔다. 강종렬은 옛 연인이자 자신의 아들을 낳은 동백 앞에 늘 좋지 않는 타이밍에 나타나 씁쓸한 감정을 겪는 배역이다. 뒤늦게나마 아들 양육에 대한 책임감을 지려고 애쓴다. 주인공 용식이 여성들의 판타지를 충족시켜주는 남자라면 그는 현실적인 인물이다.